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담원순대에 왔습니다. 담원순대, 여기가 이제 강남역에 있는 담원순대인데요. 이제 순댓국, 뼈해장국과 모든 수육, 감자탕이 정말 맛있다고 해서 수모, 소문난 곳이고요. 서울 top five, 예, 순댓국 맛집에 이제 선정이 되었어요. 예, 야, 담원순대. 야, 빅데이터 랭킹 맛집에 서울 최고 순댓국으로 이제 선정되었고요. 예, 야, 여기 딱 나오죠. 아, 다진 마늘로 감칠맛 더하기 나옵니다. 이렇게. 야, 한번 들어가서 맛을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 담원순대는 여기 보시면 월요일부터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이십이 시, 토요일은 아홉 시 이십 분부터 이십일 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매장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어, 이렇게 웨이팅, 웨이팅을 이제 등록하실 수 있어요. 등록하셔가지고 이렇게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카톡으로 대기 등록하시고, 에, 열라치누스 이제 카톡 입장 이런 거 다 알려준다고 하니까요. 예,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담원순대를 맛있게 즐기는 방법 이렇게 나와 있어요. 와, 근데 뭐 이렇게 가격 이렇게 나와 있죠. 그다음에 이렇게 쭉 보시면, 아, 또, 아, 아, 오늘 그 담원순대 왔어요.
와, 순댓국이다.
여기 강남역이잖아요, 여기가.
네. 네.
와, 강남역. 야, 여기 강남역 몇 분 출구에 있어요, 여기가?
저 여기 강남역 사 번 출구.
네네. 사 번 출구에서 한 몇 미터 정도 걸어오면 될까요?
네. 한 삼백 미터?
아, 삼백 미터.
예, 예, 예.
그래서 네이버에서 담원순대 강남점, 강남점 이렇게 치면 될까요?
담원순대 강남. 네, 네. 네.
네이버에서 사-, 강-, 담원순대 강남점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 되고요.
네.
야, 이거 순대 어떤 순대인가요, 이거?
지금 이게 순대국인데요.
네네, 네네. 네네.
순대에다, 아, 순대가 이렇게 순대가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네네.
이거는 머릿고기.
머릿고기.
머릿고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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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순수한 머릿고기로만 되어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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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요게 항정살.
예, 예. 항정살.
네. 그다음에 내장.
예. 내장.
내장. 여기 내장이 이렇게 내장이 들어가 있는 거.
어, 예. 예, 예, 예.
이게 종류별로 다 들어있는데 어떤 사람은 순대만 넣는 걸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내장만 넣는 걸 좋아하고 또 어떤 사람은 머릿고기만 좋아하고 그래서 이거를 취향대로 취향대로 다 선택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좋은 거죠.
네네. 네. 네네네. 아하, 그렇군요. 예, 예. 예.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저는 순대도 좋아하고 머릿고기도 좋아해서 다 넣었어요.
음. 음. 네네. 어, 다 나왔다.
네네.
음.
어떤 사람은 좀, 아, 나 미끄러운 식감이 싫은데? 하고 순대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어. 네네네.
자, 근데 국물 맛을 한번 볼게요.
네, 국물맛.
국물 맛을.
네네.
어, 국물이 담백해요. 음.
담백해요. 와.
국물이, 국물이 그 느끼해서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음. 음, 네네네네.
근데 이거는 담백한데 냄새가 안 나네.
네. 아, 냄새가 안 난다.
어, 냄새가 안 나네요.
예, 예,
근데 여기가 특이한 게 양념, 이 국물에다가 마늘을 한 스푼을 넣는 게 진짜 신의 한 수.
예, 네, 네. 아, 마, 마늘이, 아, 신의 한 수다.
네, 신의 한 수예요. 그래서 요거를 마늘을 듬뿍 한번 넣어볼게요.
오호, 예, 예. 예, 와, 듬뿍, 어, 어, 예, 음, 예, 예, 예.
마늘이 약간 체온도 올려주고, 네, 그래서 이게 엄청 좋아요. 네, 이렇게 넣어볼게요. 오, 이거 어, 처음 봤어요?
와, 처음, 처음 봤어요. 예,
네, 그래서 요거를 넣는 순간 맛이 달라지는 거예요. 네, 완전히, 완전히 맛이 달라지죠.
오, 예, 오, 예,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국물 자체를 간, 아까 간하고 한번 볼게요.
예, 예,
와, 딴 맛이에요.
어, 어, 딴맛, 어,
아까하고 딴 맛이에요. 와, 막 그 진한 국물 맛 있잖아요.
진짜 궁금한.
오, 그래서 오,
오, 와, 딴맛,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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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딴 맛이에요, 진짜. 그리고 여기가 특이한 게 뭐냐면은 초장 있잖아요.
초장, 오, 예, 예, 초장을, 예, 예, 예,
초장인데 초장을 네, 네, 이게 순대가 있잖아요. 이 순대를 초장에다가 찍어 먹는 거예요.
예, 예.
이게 여기 맛의 비결.
오, 예, 비결, 예, 예, 예.
비결이어가지고 이게 또 신의 한 수.
신의 한 수, 어, 어, 예, 예,
신의 한 수. 보통은 소금 찍어 먹잖아요. 근데 소금 찍어 먹는 사람은 소금 찍어 먹는데 요즘에 그거는 초장을 찍어 먹는 게, 네, 네, 네.
예, 예, 예. 어, 초장을 찍어 먹는다. 오, 예, 예, 예.
그게 유행을 선도하고 있는 거죠. 담원순대에서.
오,
그래서 이 초장 맛이 또 엄청나게 좋아요.
오, 음, 어, 어, 맛있겠다.
음, 음, 음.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와,
와, 국물을 어저께 제가 호리로를 해서 소주 한 잔을 먹었거든요.
네네, 네, 네네. 소주 한 잔?
축하로.
어, 소주 한 잔. 예, 예.
그래서 와, 제대로 해장국인데.
어, 어, 어. 그 아까 저한테 이제 제가 소양인이라고 하- 했잖아요.
예.
그 이런, 이런 깍두기 이런 게 좋다고 하셨잖아요. 음, 뿌리 음식이니까.
이거는 뿌리 음식이라서 체온을 올려주는 거예요.
아, 체온 올려준다.
그래서 그 사모님이 소음인이잖아요.
예. 어, 어, 예, 예, 예.
그래서 사모님이 뿌리 음식인 깍두기를 드셔야 되고, 우리는 소양인이잖아요.
예. 아, 소음인은, 아, 손, 손 소양인.
양인들은 땅 위에 있는 채소가 열을 식혀주는 거예요.
예. 땅 위에 있는. 아, 열을 식혀준다.
그래서 배추김치, 배추김치.
배추김치. 아하.
네네.
예.
자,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면 매운 거에서도 보면 양파는 땅 속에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네네네.
열을 내주는, 네네.
열을 내준다. 아하.
여기 고추는 열을 내려주는 거예요.
예. 예. 내려준다.
내려주는. 땅 위에 있기 때문에 열을 식혀주고 열을 내주고.
아하. 아하. 네. 아하. 내주고.
그래서 내가 열이 없는 사람이라면 양파를 먹으면 되는 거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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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파를 먹으면 되고.
양파를 먹으면 열을 내주겠죠.
예.
근데 만약에 내가 소양인이어가지고 열이 많아.
예, 예, 예. 음.
그러면은 고추를 넣어서 먹으면 돼요.
고추를 넣는다.
네네.
예, 예, 예.
그래서 그러면 두 가지를 같이 먹으면 차갑고 덥고의 중간 온도를 딱 맞춰주는 거죠.
네네. 네, 네.
네네.
아하, 그러시군요. 네, 다른 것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네.
네.
이것도 지금 그 순대가 원래는 여기 여기 소금에다가 찍어 먹는 게 원래는 정석이잖아요.
네, 예. 네네. 예, 예, 예. 네, 예, 예, 예.
이게 머릿고기고 항정살.
예, 예. 예, 예.
그다음에 여기 지금 오소리 감투.
예, 예. 예.
이게 오소리 감투예요.
예, 예, 예.
여기 쫄깃쫄깃하죠.
예, 예, 예.
이게 오소리 감투예요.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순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예, 예, 순대. 예, 예.
원래는 소금을 찍어 먹는 게 정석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런데 요즘에는 젊은 사람들 그리고 아가씨들이 이 순댓국을 좋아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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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요즘에는 유행이 이거를 여기에다가 찍어 먹는 거예요.
음. 오, 거기다 찍어 먹는 게 트렌드다.
여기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아, 요즘엔 트렌드가 좀 바뀌었네.
그러면 네네네네 트렌드가 초장에다가 찍어 먹는 게 트렌드인 거죠.
예. 오.
그래서 이 상태로 먹으면 느끼한 맛을 잡아주고 오 새콤달콤하면서 입맛을 돋구어주는 게 이제 요즘 트렌드라고 볼 수 있어요.
예. 아. 어. 예. 트렌드. 제가 예전에 이제 부산 출신이다 보니까 부산은 쌈장을 찍어 먹더라고요.
네. 네, 네.
쌈장은 없네.
네, 쌈장 있어요.
있어요.
예, 쌈장도 달라 그러면 쌈장 드리는데 요즘에 스타일을 또 알으셔야 되니까 요즘에는 초장을 찍어 먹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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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그러니까. 예, 예. 네, 예. 예, 예. 아. 요즘은 초장을 먹는 게 스타일이다.
한번 먹어볼게요.
오. 예, 예, 예.
와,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예, 예, 예.
지금 초장을 살짝 묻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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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순대를 초장을 묻혀서 먹어볼게요.
예. 예, 예. 예.
네, 와, 너무 맛있겠어요.
예.
음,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음,
오, 오, 맛있겠다. <laughs> 우리는 촬영이 끝나야 먹을 수 있습니다. <laughs> 예, 다른 것도 한번 드셔보실까요?
드세요.
예.
드세요. 얼른.
다른 것도 한번 드셔보실까요?
아니, 같이 먹는 거 찍으면 되죠.
이거, 여기 얼굴, 얼굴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니야, 몸 여기만 나와.
얼굴 나오는 거 괜찮아요? 얼굴 나오는 거 별로, 얼굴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얼굴 안 나. 그러니까 얼굴 안 나오고,
그럼 목소리 출연만 해주세요. 목소리 출연. 예, 목소리, 얼굴 안, 안 찍을 테니까 목소리 출연만 해주세요. 자, 자, 뼈해장국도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뼈해장국.
그거, 아니, 같이 먹는 거, 이걸로 먹을게요.
뼈해장. 아니, 뼈, 뼈해장국도 드셔주시겠어요?
그러니까, 아니, 이걸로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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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그리고 이따가,
아, 직접 먹는, 직접 먹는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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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아니, 그거는 드시고, 이거 제가 한다고. 같이 뼈해장국 먹자. 그럼 양쪽 촬영하면 되죠.
어떻게,
네, 예,
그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거기.
예, 예,
이게 뼈해장국이에요?
두 개가 뼈해장국이에요. 두 개가.
예,
두 개 다 똑같구나.
예, 예, 예.
예, 예, 예.
이거는 순댓국. 뼈해장국.
드세요, 드세요, 이제. 목소리, 목소리 출연해 주셔야 돼요, 목소리 출연. 얼굴은 안 나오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레디.
커!
목, 목.
드세요, 드세요.
아, 오늘 여기는 어, 담원 순대라고 하는 아주 어, 유명한 식당에 왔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강남역이 생긴 지 얼마 안 됐는데도 손님이 줄을 서는 아주 유명한 집입니다.
네, 네. 아, 네네.
그런데 제가 개인적으로는 어, 내장 계통을 별로 안 좋아해서, 예, 닭발, 그다음에 돼지말, 뭐 내장 계통, 살아 꿈틀거리는 탕탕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서 회 같은 것도.
네, 네. 아, 내장 교통이 별로 안 좋으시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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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좋아하시군요. 예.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집의 또 다른 음식 중에 하나인 뼈 해장국.
예. 뼈 해장국.
어, 저기 보이시죠?
네네네네.
예, 저는 뼈 해장국을 선택을 했어요. 예, 이런 걸 좋아해요, 저는 스타일이.
네. 아, 그러시군요.
어, 뼈 해장국 보겠습니다.
네.
아, 뼈 해장국 하면 이렇게, 어, 본, 뼈에 이렇게 살이 많이 있는 게 특징인데, 이 집이 특히 많아요.
네. 네네. 어, 아. 아, 예.
딴 집은 뼈만 있는 거 많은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 많이 있습니다.
어, 예. 예. 어, 야.
그리고 또 중요한 게 하나 있는데, 어, 이런 우거지들, 예, 이런 야채들이 같이 있어가지고 영양을, 어, 같이 주는, 네, 그런 식품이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우거지. 예, 예, 예. 음, 네네네.
보세요.
네네네.
뼈도 덩어리가 두 개나 있는데, 와, 두 번째가 엄청 크네.
네.
예, 이거 대박이죠?
우와.
예, 이렇게, 이렇게 먹고 나면 든든할 것 같아요.
예. 네. 어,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추위에, 어, 이러한 뼈 해장국 하나 먹고 힘을 불쑥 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예. 예. 정력이 좋은 건가요?
강추합니다.
정력이 좋은 건가요?
아니, 몸을 덧대준다고요.
뭐,
지금 이게 원래 국물이 냄새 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는 하루 이상 지난 거를 다 버려요.
네.
아, 그렇구나.
그, 그날 그날 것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오.
어쩐지 맛있더라고요.
네네네.
그래서 냄새가 안 나요.
오.
예, 뼈해장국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게
네.
예, 하나만 뜯어볼까요?
뼈를,
고기만.
네, 네네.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짠! 이렇게.
드셔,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제가 찍어야 되니까.
뼈를, 뼈를 아, 새벽부터 계속 굽는 거예요.
예. 네.
이거를.
오, 이거를.
아, 새벽부터.
새벽부터 계속 구워가지고,
몇 시간 정도요? 어, 어,
음, 맛있다.
그래서, 그래서 입에서 살살 녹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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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음, 맛이 어때요?
음, 너무 부드러워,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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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냄새도 안 나고, 너무 부드럽고, 또 고소한 거를 하기 위해서 여기에 들깨를, 들깨를 가득 넣는 거죠.
들깨. 음, 음,
아, 들깨가 여기 있어요.
네, 들깨
들깨.
음, 음, 음,
가루가 많이 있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간이 좀 안 맞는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들깨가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여기다 들깨 조금 더 넣으세요.
음. 네,
그리고 매운 것도 원하면은 다대기, 다대기도 있고요.
네. 다대기. 음, 음,
이렇게 또 음, 새우젓 있어요.
새우젓은 없나 봐. 아, 새우젓 좋네.
그리고 여기 새우젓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취향대로, 취향대로,
음, 음,
취향대로 해서 간을 맞추어서 먹을 수도 있고요.
음. 그래도 오늘은 국내, 국내 인플루언서 일 위 양성길의 세계여행의 양성길 님이 오셨습니다. 얼굴은 별로 공개하는 걸 별로 원하지 않으시니까 목소리 출연만 해주신다고 하십니다.
네.
네이버 들어가셔가지고 양성길의 세계여행 검색하시면 되고요.
얼굴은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야 돼요.
예, 그러시니까요.
오늘 메이크업을 안 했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죠, 뭐. 예, 일단은 또 이게 또, 예, 가게 홍보, 가게 홍보 좀 해주세요. 가게 홍보, 가게 홍보.
네네.
음, 음, 음.
저희 담원순대는 원래 시청 앞에서 시작을 한 거예요.
어, 아,
네네. 원래 본체는 우림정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담원순대를 만들었는데 너무너무 인기가 좋은 거예요.
네네네. 음, 네네.
그래서 어, 우리나라 서울시에서 다섯 개 순댓국집을 했는데 그 중에 뽑힌 거예요.
네, 네, 네. 와, 대박이네요.
그래서 티비에 어, 에스비에스 생방송 투데이에도 이제 나와서 서울 맛집으로 해서 저희가 나왔는데 저희가 냄새를 잡은 거예요.
네. 어, 와, 대박이네요. 네네네. 와, 냄새를 잡았다.
냄새를.
비린내를 잡았다.
이게, 이게 고기에서 나는 고기 잡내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아, 네네네.
근데 그 냄새를 잡은 거예요.
냄새를 잡았다.
네.
아, 이게 핵심이군요.
네네.
어, 어.
보통 사람들은 뭐 순댓국, 뭐 뼈해장국은 뭐 재고도 없겠지 생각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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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저희는 하루 이상 이거를 재사용을 안 하는 거죠.
아하, 예, 예.
그래서 냄새, 노른내나 뭐 이런 걸 다 잡은 거예요. 그래서 특이한 거는 이십 대가 주 고객이에요.
아, 아, 이십 대가?
이십 대. 지금도 이렇게 보세요.
야, 그러니까.
다 이십 대잖아요.
어, 이십 대가 좋아하는 담원순대 뼈해장국.
어. 네, 그것도 아가씨들, 숙녀들이 냄새가 안 난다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예, 예. 야, 숙녀들이. 야, 벌써 이 소문이 나기 시작했군요.
네네네.
엄청나군요.
그래서 그 예약 시스템인 그 회사 앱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예, 예.
거기에서 시청 앞에서 일 위를 뽑힌 거예요.
와, 엄청나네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여기 강남 직영점을 오픈하게 된 거예요.
예, 네, 네, 아, 예,
그랬는데 여기는 특이한 상권 구조가 있어요.
예,
시청 앞은 토요일, 일요일이 그 주 오피스 타운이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토요일, 일요일이 안 돼요. 근데 여기는 토요일, 일요일이 잘 돼요.
어,
특이한 상권 구조죠.
어, 어,
그래서 여기는 휴일이 없어요.
없어요.
어. 근데 저쪽은 일요일, 공휴일 매주 쉬는 거죠.
아, <laughs> 아, 그게 틀리군요. 상권이 틀리군요.
네, 상권 분석이 달라요. 그래서 거기는 오피스 상권으로 분류가 돼가지고, 어, 휴일하고 빨간 글씨는 무조건 쉬고, 토요일은 낮장사 배달되죠.
아, 상권이 틀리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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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배, 배달도 되나요, 배달? 아, 배달도 되고.
배달, 배달의 민족, 그 다음에 쿠폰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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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쿠팡 있지. 어,
그래서 배달을 통해서도 잘 먹고요.
네.
그래서 인기 메뉴가 지금 이거 모듬 순대라고 해가지고 모듬으로.
음, 모듬 순대. 아, 모듬, 모듬 수육은 이제 소자가 이만 원, 어, 대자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여러분.
모듬. 네네네.
네.
뼈해장국은 이제 만 원과 특자가 만 이천 원.
네네.
네, 순댓국은 이제 만 원, 만 이천 원 이렇게 하니까요. 여러분 너무 맛있을 거예요.
그래서 순댓국이 그런 말 들어보셨어요?
네. 네네네. 네네.
소울푸드라는 얘기.
네, 소울푸드 들어봤습니다.
소울푸드.
예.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예전에는 가난하고 못 살고 막 그랬던 시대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래서 그때는 이런 내장들을 막 끓여가지고 먹었던 거예요.
네네.
배가 고프니까.
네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고기는 비싸고 막 그래서 먹었던 음식들인데 그게 이제 지금의 음식으로 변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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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어, 부모님들 세대에서도 소울푸드가 이제 순댓국이 된 거예요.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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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요즘에 트렌드가 바뀌어서 이십 대, 삼십 대인 사람들도 소울푸드가 순댓국이 바뀌게 된 거죠.
네. 네. 어. 그럼 이 집에서 일, 일 등 메뉴는 뭐예요?
순댓국이죠.
순댓국 일 등. 아.
순댓국 일 등.
음.
그리고 일, 이위를 다투는 게 뼈해장국.
뼈해장국. 아. 맛이 어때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삼 위는, 삼 위는 뭔가요?
삼 위는 이제 모듬 순대.
예. 모든 순대.
네, 저녁에는 이제 뭐 오소리 감토 이런 거 이제 종류별로.
예. 예. 오, 야.
네, 토종 순대 또 술국.
예. 예.
그래서 저녁에 퇴근하다가 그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 순댓국에다가 그냥 술국 국물에다가 소주 한 잔 먹고 가자.
예. 네. 네. 네.
그래서 혼자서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 아, 그래요?
혼자서. 그래서 소울푸드예요.
여러분. 하, 그러니까요.
네네.
아, 점심부터 저녁까지 정신없이 바쁘겠네요.
네.
예.
그래서 줄 서서, 줄 서서 먹는 식당으로 유명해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너무 좋습니다. 이게 식사 이제 하시면서 이렇게 좀 이렇게 맛있는 풍경 좀 잡아볼게요.
네네. 식당. 네.
네. 네. 이거, 이거 좀 드셔주시겠어요?
아, 식사하세요.
원래 이제, 이제, 예.
아, 이게 반찬이 볶은 김치를 주네요.
음.
어.
저희만의 특별한 반찬인데요.
네네네.
그냥 배추김치를 주는 게 아니라 배추를 살짝 김치를 볶았어요.
네, 네.
그래서 볶은 김치.
오, 이것도 굉장히, 네네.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인 여성들이 좋아하고 젊은 층들에서 좋아해요.
네. 네. 네.
그리고 특이한 거는 이 깍두기를 직접 담근다는 거예요.
아. 네네. 아.
주방장이 이거를 일주일에 한 번씩 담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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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아요.
음, 그래서 마, 맛이 조금 더 진하죠.
어. 어. 네, 요, 요거는요? 네네.
이거는 마, 무 말랭이하고 오징어 젓갈하고 섞은 거.
섞은 거? 어, 예.
섞어서 반찬을 만드는 거죠.
어, 야. 밥맛이 너무 맛있는데, 밥, 밥은 어떤 거 봤어요?
네.
음, 음.
이게 지금 저희가 밥이 맛있다고 소문이 났거든요.
네, 네네네네.
근데 신동진 쌀을만 제일 좋은 쌀. 어, 그걸로, 네네.
아, 신동진 쌀. 와, 신동진 쌀.
그래서 밥만 먹어봤는데 순댓국이요?
예.
밥이 맛있어요.
아, 밥이 맛있어야 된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밥이 맛있어요.
근데 밥이 맛있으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찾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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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